세탁기 돌리니까 막 세탁기 소리 나고 시끄러워요. 어제 그 오신 법사님 그냥 잠시 기도하고 가셨거든요. 증평에서 오셔서 보살님이랑 두 분이 전에부터 제 거를 블로그, 도연산당 블로그 계속 지켜봐가고 오래 한 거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와서 기도하시고 이모 이제 식사 대접하고 안동김씨라고 그러니까 그 제가 아는 산지당 가가지고 안동 와룡산에 산지당이 있거든요. 거기 안내해드리고 오늘 문자 주고 좋은데 소개받아서 좋다고 감사합니다 라고 문자 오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오신다 그러더라고요. 생각해보니까 그냥 저는 제 굿당이 막 큰 것도 아니고 손님들 하루하루 그냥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냥 크게 홍보하는 것보다는 그냥 작게 소박하게 그냥 하고, 제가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저희 이모 같이 있으니까 그 이모 이제 월급 맞춰주고 생활하는 유지비 해주려고 이제 손님 받기 시작했어요. 사실은 뭐 개인적인 막 이렇게 뭐 홍보하는 그런 것보다는 이모도 벌어야 되고 유지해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제가 그렇게 하면서, 저는 이제 당비 받으면은 그냥 음식값, 반찬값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거 하고 막 소창 뭐 들어가는 그런 거나 조금 들어가는 거나 받을까 별로 욕심이 없거든요. 그래서 굿당 이제 예약 들어오고 산재도 아닌데 어제 많이 주셔가지고 다음에 또 온다 그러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기도터 소개한다고 하니까 또 이제 뭘 말씀 주시면 이제 안내드릴까요? 그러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소개해주는 마음이니까 되게 편안한 것 같기도 하고, 또 뭐 여러 곳 아는 데 있으면은 뭐 다 안내드릴 수 있는 시간만 되면은 안내해드릴 수 있으니까, 내비 없이 가는 데도 많고 그러니까 소개해드리려고 이제 막 그렇게 하는데 좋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. 증평 보살님도 그 같이 오신 보살님도 너무 좋으시더라고요. 이제는 기도 도량 안내하고 소개하고 막 그런 것도 하고 바빠요. 요즘은 기도가 막 여기저기 못 다니니까 그냥 작은 도량만 다니고 그러니까 이제 허공기도동 같은 거는 검색해가지고 전화 주시는 분들도 많고, 어제도 팝병상 가르쳐달라서 가르쳐주고, 이제 뭐 손님들 문자에 연락 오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손님들 오면은 안동 굿당 찾으시면은 오세요. 많은 분들은 아닌데 뭐 기도 오시면은 기도 손님 받고 그냥 굿당 방 뭐 안내도 그냥 하루 한 팀이면 뭐 구슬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 그 손님들 위주로 먼저 오신 분들 위주로 받아들이니까. 그리고 요 근처 모르는 데 있으면 오셔서 기도하고 가시면서 안내 드릴 테니까 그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여기 그 서울에 있을 때부터 많이 기도 다녀가지고 웬만한 허공 기도들 많이 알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제 블로그 오시고 여쭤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예약 주세요. 감사합니다.